오늘은 새로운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메이튼에서 오토프로 X라는 상품을 보내주셨어요. 근데 이게 뭐냐? 일단 갤럭시 핸드폰으로만 가능한 제품이고요. 무더우니까 문 좀 잠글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제품이 뭐냐? 바로 핸드폰이랑 차랑 이제 연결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고 하면 이 내비에 갤럭시 핸드폰의 화면이나 기능을 다 이용할 수 있게 만드는 제품이에요. 스티커를 떼고 뚜껑을 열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는 사용설명서인 것 같고요. 어, 디자인은 되게 깔끔하게 요거 하나예요. 아, 여기를 당겨서 빼는 건가 봐요. 빼면은 케이블 선이 두 개가 있어요. C 타입 케이블 양쪽 다 있는 거랑 하나는 유에스비 타입에서 C 타입 케이블로 가는 거예요. 갤럭시인 아빠 핸드폰을 훔쳐왔어요. 이 오토프로 X라는 제품에 밑에 이제 C 타입 케이블 끼는 데가 있어요. 연결해주시고 밑에 유에스비 한번 꽂아보겠습니다. 자세히 보면 여기 옆에 빨간색으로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. 블루투스에서 제 요거 오토프로 X를 찾아주면 되거든요. 오토프로 X라는 제품이 떴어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. 응? 왜 안 되지? 잠시만요. 역시 설명서를 다 챙겨주는 이유가 있어. 유에스비 맞는데? 오, 뭐 어쩌다가 시, 연결이 됐어요. 안드로이드 오토랑 오토프로 X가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! 그리고 확인. 블루투스를 사용 설정하고 휴대전화와 페어링합니다. 계속. 제가 일단 갤럭시를 안 쓰니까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헤이 빅스비, 멜론 시작해줘.
마음처럼 쉽지 않군요.
티맵 실행해줘.
Oops, something went wrong.
제가 하고 있는 여기 모든 시스템이 다 보이거든요. 여기 메시지나 다양한 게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레이라서 화면이 작지만 이 가로형 디스플레이 있으신 분들은 핸드폰 화면이 전체적으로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카카오톡, 지도, 뭐 티맵, 멜론 이런 게 다 실행이 돼요. 컴퓨터에서 하는 것처럼 나오긴 하는데 인기 플레이리스트, 크리스마스 캐롤 너무 명곡이죠. 일단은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네이버 켜줘.
Oops, something went wrong.
뭐라는 거요? <laughs> 요거 덱스 모드가 있거든요. 요걸로 눌러주시면 돼요. 하면은 이때 이제 여기가 아예 진짜 컴퓨터처럼 나오는데 이렇게 아예 그냥 모니터처럼 나와 있거든요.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아빠가 사용하는 기능이나 유튜브 이런 거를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게, 그냥 기본 내비는 너무 한정적이라서 내비, 노래, 라디오 요렇게만 가능한 걸로 아는데, 요거를 연결하면 핸드폰에서 쓸 수 있는 대부분의 기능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제 영상, 제 유튜브가 여기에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일단은 조금 틀기가 애매하니까 그래서 요렇게 제 영상이 핸드폰 화면을 여기서도 볼 수 있는, 개인적으로 이거는 너무 좀 신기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십이월 이십삼일에 제품 이제 특가 할인을 쇼핑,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할인을 진행한다고 해요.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아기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요렇게 연결해놓고 이제 해놓으면 아무래도 여행 가거나 이렇게 장거리 운전할 때 지루하지 않게 좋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아직까지는 갤럭시 핸드폰만 된다는 거, 그거는 조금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C타입 케이블만 연결해놓고 갤럭시 핸드폰이 있고 블루투스가 되는 제품만 있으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내비로 이런 화면들은 볼 수가 있다. 요렇게도 할 수 있고, 네이버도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고, 검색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여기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시리지만 아빠 핸드폰 갤럭시는 빅스비니까 뭐 Hi 빅스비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, 오, 여기 핸드폰이 바로 반응을 하긴 하는데 여기 지금 옆에 뜨면 빅스비가 나와 있어요. 운전 중에도 그냥 말씀하는 거를 뭐 할 수가 있더라고요. 뭐 그냥 끄고 싶으면 그냥 맵 아무거나 눌러서 내비나 뭐 이렇게 눌러서 하시면 되시고, 핸드폰 차에 탔을 때 연결이 바로 되죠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지금 저희가 연결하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로써 아빠한테 얼른 핸드폰 돌려드리러 가야 돼서 아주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아주 영광입니다. 아주 영광이에요.